우리 함께 시편 63편으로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영혼이 황폐한 광야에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상처를 입고 우리의 육신마저도 정말 황폐해져서 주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황폐된 우리의 영혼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내 영혼이 얼마나 황폐되어 있는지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삶이 그 뜨거운 광야 속에, 사막 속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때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성소에서 주님을 간절히 찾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망가졌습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혼이 황폐해졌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합니다. 이때 우리의 영혼은 다시 하나님 앞에서 회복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은 특히 3절에 하나님의 인자하심만 우리가 믿고 신뢰하고 나갈 때에 우리는 새로운 영혼의 삶이 새롭게 갱신이 됩니다. 이노바성, 새로운 혁신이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의 생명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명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삶이 진정한 의미를 가지려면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선하심이 우리를 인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갈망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나갑니까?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참다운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시편 기자는 자기의 침상에서 하나님을 노래한다고 합니다. 고요한 새벽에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찾는 데는 장소나 시간이 구속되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하루 일과를 마치고 우리가 잠들기 전에 드러누워서 혹은 그 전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릴 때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여 주셨는지, 오늘 하루도 어떻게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셨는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벽에 또 조용한 때에 고요하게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주의 날개 아래에, 주의 날개가 베푸는 그 그늘 아래서 우리 영혼은 즐거움을 다시 회복합니다. 그때 주의 구원의 오른손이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